리플 가격이 오늘 다시 800원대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4월 최고점인 2,400원대에서 반토막도 아닌 3분의 1토막으로 떨어지고 있는데요. 다시 리또석의 300원대로 향하고 있는 것일까요? 안녕하세요. 마이웨이입니다. 오늘 6월 20일 오전에 리플의 가격이 863원까지 떨어졌습니다. 단톡방이나 카페 등을 보니 많은 분들이 900원대가 무너지면서 손절하고 나가신 것 같아 짧게 영상 한 편 준비했습니다. 시장은 아직도 상승장에 대한 시그널을 주지 않고 오히려 폭락장의 공포를 지속적으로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비트코인이 원화로 8천만 원까지 갔다가 4천만 원대에 반토막이 났는데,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은 조정을 거치면서 연말쯤이나 내년 초면 다시 가격을 회복하고 1억 원을 향해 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 시장은 더 이상 개인들의 손에 의해 상승되는 것이 아닌 점점 기관의 참여가 확대되고 있고, 더구나 비트코인 회의론자로 대표적인 인물 중 한 명이었던 헤지펀드의 대부 레이달리오가 지난 5월 비트코인을 가지고 있다고 공식적인 발언도 했었죠. 그리고 비트코인은 아무런 가치가 없다고 혹평했던 워런 버핏도 얼마 전 디지털 은행에 투자를 한다고 발표를 해서 비트코인에 간접 투자를 하는 것이나 다름없게 되었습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시대적 흐름으로 가고 있고 점점 투자자들의 관심 속에 비트코인 시장은 커갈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 암호화폐 시장에서 비트코인의 영향력은 절대적이에요. 비트코인이 오르면 전반적으로 알트코인도 오르는 경향을 보이고, 반대로 떨어지면 알트코인은 더 많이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비트코인 가격이 오르면 암호화폐 시장의 거래량도 함께 오르는 경향도 보입니다. 결국 비트코인은 암호화폐 시장에서 심장과도 같은 역할을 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XRP의 역할은 무엇일까요? 한 가지만 묻겠습니다. 여러분이 거래소 간 자금 이동을 해보신 적이 있다면 그때 주로 어떤 코인을 이용하셨나요? 아마 대다수 분들이 XRP를 이용해서 이동할 겁니다. 그 이유는 절대적으로 빠르고 수수료 또한 매우 저렴하기 때문인데요. 즉, 비트코인이 심장의 역할이라면 XRP는 암호화폐 시장에서 자금의 이동을 도와주는 피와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합니다. 암호화폐 시장이라는 몸체에서 비트코인이라는 심장은 매우 중요하지만 XRP 같은 피의 역할 역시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갈수록 XRP도 함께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비트코인의 막대한 자금을 옮기려면 XRP의 막대한 자금력 또한 필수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XRP의 궁극적인 목표이자 본질적인 존재 이유는 이것이 아닙니다. 바로 국가 간 송금결제 시스템과 브릿지 통화로서의 역할, 이것이 XRP의 미래이자 존재의 이유입니다.
지금은 XRP가 암호화폐 시장에서의 피해 기능을 담당하고 있지만 본질적인 역할까지 수행한다면 XRP의 영향력은 상상 그 이상일 것입니다. 사진 한 장을 보여드리겠습니다. IMF 국제통화기금의 주요 인사와 리플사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함께 사진에 나와 있습니다. 그냥 컨퍼런스 기념사진 한 장 찍었을 뿐이라고 폄하하는 분도 있을 겁니다. 그런데 지금 암호화폐 시장에서 리플만큼 국제적으로 그 쓰임을 위해 노력하는 코인이 몇 개나 있나요? 저 사진 한 장에서 리플의 미래가 보이지 않으신가요? 저는 지금의 리플 가격 하락으로 팔 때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애플, 아마존, 테슬라, 삼성전자와 같은 좋은 주식을 모아가는 것처럼 XRP 역시 모아가야 할 대상이라고 생각합니다. 애플, 테슬라, 아마존, 삼성전자도 처음부터 지금의 탑의 위치가 아니었습니다. 오늘처럼 떨어지는 가격을 보며 불안해하고 있나요? XRP의 가격에 투자하지 말고 그 가치에 투자하셨으면 합니다. 지금 XRP는 팔아야 할 때가 아닌 모아가야 할 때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 영상에 공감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는 정말 큰 힘이 됩니다. 댓글도 달아주시면 하나하나 답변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자가 되는 길, 마이웨이.